세 가지 버전의 홍합구이. 연말이 되면 각종 모임들이 많은데요. 음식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고자 레오나의 음식공원에서 연말 특집으로 파티 음식 시리즈를 준비해봤어요. 음식 선정 기준은 우선 만들기 쉽고 조리 시간은 짧지만 맛도 있고 폼도 나면서 평소에는 잘 먹지 않는 색다른 요리들을 준비해 음식을 드시는 분들과 음식을 만드시는 분 모두가 파티를 즐길 수 있는 것에 주안점을 두고 선정해봤어요. 그리고 제철 재료들을 가지고 추운 겨울임을 감안해서 따뜻하게 드실 수 있는 조리법을 선택했고요. 연말 파티인 만큼 빨간색과 녹색 등 한상 차렸을 때 컬러풀하게 준비해봤어요. 오늘은 그 시리즈 첫 번째로 세 가지 버전의 홍합구이인데요. 오늘 홍합구이는 이태리 대표 식재료들이 들어간 바삭한 빵가루와 홍합이 어우러지는 것이 특징인 이태리 요리인데요. 저는 오리지널 버전과 오리지널 버전에 날치알을 얹은 거, 그리고 한국의 고추장을 첨가한 고추장 빵가루, 이렇게 세 가지 버전을 준비해봤거든요. 자, 그럼 만들어 볼까요? 준비 시간은 십 분이고요. 조리 시간은 십오 분입니다. 재료는 뉴질랜드 그린 홍합 한 상자, 빵가루 열여덟 큰술, 파슬리 세 큰술, 팔미지아노 레지아노 치즈 네 큰술, 마늘 한 큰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오일 세 큰술이고요. 고추장 홍합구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고추장 세 큰술이 추가되고요. 날치알 홍합구이를 준비하시는 분들은 날치알 준비해주세요. 조리도구는 도마, 칼, 계량컵, 계량스푼, 믹싱볼, 숟가락, 치즈 grater, 오븐, 푸드 프로세서는 선택사항입니다. 오늘 요리는 오븐이 필요한 요리인데요. 재료 준비 시간이 십 분 미만으로 짧으니까 미리 오븐을 이백 도로 예열해서 준비해주세요. 우선 파슬리는 물에 씻어서 빵가루와 섞어줄 거니까 키친타올을 이용해 물기를 제거해주고요. 칼로 곱게 다져주면 돼요. 그리고 지난번에 미트볼 만들기 동영상에서 제가 푸드 프로세서를 이용해서 허브 빵가루 믹스 만드는 법을 보여드렸는데요. 오늘은 푸드 프로세서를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직접 준비하는 방법을 준비해봤어요. 그러니 푸드 프로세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미트볼 만들기 동영상 앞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시고요. 다진 파슬리는 믹싱볼에 빵가루와 함께 섞어주면 되고요. 이번 빵가루도 딱히 순서가 있는 거는 아니니까요. 재료 준비되는 대로 바로 넣어서 섞어주시면 되고요. 파슬리 다질 때 다진 파슬리를 가니쉬로 쓸 거니까 한 큰술 정도 남겨주시는 것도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grater를 사용해서 파마산 치즈를 곱게 갈은 다음에 빵가루에 넣어줬고요.
그리고 준비한 다진 마늘도 함께 섞어서 준비했어요. 저는 그린 홍합 한 상자를 가지고 세 가지 버전을 보여드렸거든요. 보통 그린 홍합은 팔백 그램짜리가 한 상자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서른네 개가 들어있었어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보통 비슷한 개수의 홍합이 들어있지 싶고요. 빵가루를 우선 두 종류로 나눠야 되잖아요. 하나는 고추장용이고 나머지 두 개는 오리지널하고 그 중에 반은 날치알용. 그래서 제가 따로 빵가루를 우선 분리해줬고요. 한 상자당 한 개씩 쓰시는 분들은 레시피 그대로 쫓아 하시면 되고 중간에 이렇게 나눠주지 않으셔도 되겠죠. 그래서 준비한 빵가루들을 이제 홍합에 얹어줄 건데요. 그린 홍합은 보통 크기가 꽤 크거든요. 그리고 우리나라 홍합과 같이 흰색이 순놈, 붉은색이 암놈이에요. 그리고 그린 홍합은 거의 대부분이 깨끗하게 잘 처리하여 익힌 것을 시판하는데요. 개중에 홍합 수염이나 조개 껍질 등 불순물들이 남아있을 수 있으니까 꼼꼼하신 분들은 꼭 한번 확인해서 제거하시고요. 뭐 빵가루 얹는 건 딱히 뭐 특별한 방법이 있는 건 아니고요. 고루 잘 얹어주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얹으면 홍합 맛보다는 빵가루 맛이 더 많이 나겠죠. 그러니까 적당히 덮을 수 있는 정도로만 지금 제가 이렇게 화면에 보여드리는 저 정도로만 얹어주시면 되거든요. 고추장 홍합구이는 고추장이 들어가 매울 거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전혀 그렇지 않고요. 먹었을 때 아, 매운 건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laughs> 그냥 약간 아, 매콤하구나 이 정도지 절대 맵지 않아요. 그러니까 매운 거 싫어하시는 분은 안심하셔도 되고요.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올리브유 양을 반으로 줄이시고요. 나머지 반을 고추기름으로 채워주시고 한국 고춧가루여도 되고요. 좋아하시는 고춧가루들 케이언 페퍼나 칠리 플레이크나 아니면 다른 나라에 있는 뭐 멕시칸 고춧가루나 등등 섞어주시면 되거든요. 오늘 홍합구이는요, 치즈가 들어갔지만 일반적인 피자 치즈처럼 쭉쭉 늘어나지 않고요. 바삭바삭한 게 특징인 요리거든요. 그러니까 혹시 늘어나는 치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배합에 피자 치즈 같이 섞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제가 연말 파티 음식 시리즈로 준비한 요리 중에 피자 치즈가 들어가는 다른 핑거푸드가 있으니까요. 이태리 음식 좋아하시는 분들은 색다르게 이 바삭한 이태리 요리도 꼭 한번 드셔보시길 바래요. 오븐에 들어간 홍합은 고추장이 들어간 빵가루가 조금 더 일찍 색깔을 내거든요. 홍합은 이미 익은 상태니까 빵가루에 원하시는 만큼의 색이 낼 때까지만 구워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집 오븐 기준으로는 고추장 홍합구이는 팔 분에서 십 분 정도 걸렸고요. 나머지는 십 분에서 십이 분 정도 구워주면 돼요.
그래서 저는 두 번에 나눠서 다 구웠고요. 지금 나올 때마다 제가 하나씩 색깔 보여드리고 있는데 잘 보이시나요? <laughs> 파티 준비하시는 분들은 이 음식이 따뜻할 때 먹어야 맛이 있으니까요. 미리 살짝 구워두시고 색을 약간 연하게 내주신 다음에 나중에 파티 바로 시작하기 전에 한 오 분 정도 다시 넣었다 빼면은 되거든요. 그리고 넣었다 뺄 때 지금 하시는 마무리 작업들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파슬리 골고루 다시 뿌려주시고요. 날치알 얹으시는 분들은 작은 숟가락 사용해서 날치알 원하시는 만큼씩, 제가 일곱 숟가락이라고 썼긴 했지만 원하시는 만큼씩, 더 많이도 좋고 더 조금도 좋고 원하시는 만큼씩 넣어서 완성해 주시 쉬우셨죠? 요리 준비하느라 지쳐서 정작 누구를 위한 파티인지 시작하기도 전에 지치지 마시고 쉽고 가볍지만 맛난 요리들로 준비하셔서 진정한 파티의 주최자로서 연말에 소중한 분들과 함께하는 파티를 즐겨주세요. 그럼 저는 두 번째 파티 음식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